주여, 주여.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반갑습니다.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성령께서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성령의 능력에 기름 부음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 기름 부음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축복의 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가득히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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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부사 성령이시여 월요일날부터 토요일까지 성령 사역을 좀 할 수 있도록 길을 좀 열어 주시옵소서. 부사 성령이시여 성령 사역을 할 때 선포되는 말씀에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축복의 불을 부어주시고 회개의 불을 부어주시고 회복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화목의 불을 부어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되게끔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영적인 눈 영안이 더 현재보다 더 세밀하게 활짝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안수받는 사람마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영적인 눈이 열려지는 역사가 임하게끔 하시고 육신에 붙어있는 더러운 영들이 다 떠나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주여 강력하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8월 17일 날 소사에서 성령의 능력 집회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치료받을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찬양으로 치료받을 사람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성령 집회할 수 있도록 찬양단 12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종과 연합해서 성령 사역을 할 수 있는 목사님들을 제게 붙여주시옵소서. 서로 한마음이 돼서 연합해서 성령 사역을 같이 할 수 있는 목사님들을 제게 다 붙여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성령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교회들이 섭외가 되게끔 도와주시고 기도원이 섭외가 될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카니 홀 라이키스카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개척을 하라고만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동역자를 좀 붙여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시면 개척을 하겠습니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형 집회 좀 할 수 있도록 성령의 사람들을 좀 붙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형 집회 좀 할 수 있도록 성령의 사람들 1000명만 붙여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들 1000명만 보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안수 사역을 할 때 성령의 능력의 불, 치료의 불에 강력하게 나타내서 치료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성령 집회하려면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성령 집회를 해서 봉사할 수 있는 봉사자를 하나님께서 좀 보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